오셨을 거예요. 아침인데 누군가가 나에게 이거 꼭 들어와 봐 이렇게 하고 줌 링크를 드린 거거든요. 네, 이렇게 우연한 기회에 누군가의 소개로 어쩌면 세상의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타이밍에 기회라는 걸 가질 수 있다라는 걸 저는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저에게도 여러 차례 큰 기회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잡았던 것도 있었고요. 잡지 못했던 아쉬움을 남긴 것도 있었습니다. 그 이유들이 대체적으로요, 두려움이었고요. 큰 리스크였어요. 만약 그 두려움이 좀 적었고 리스크가 크지 않았다라면 저는 모두 아마 도전해 봤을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아침에 제가 지금 소개할 비즈니스 모델은 GPS라는 글로벌 플랫폼 솔루션이라는 회사에 정말 글로벌로 플랫폼을 만드는 솔루션을 개인에게 제안하는 그런 사업 기회가 되겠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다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시장이 굉장히 클 거고요. 정말 리스크가 없고 두려움을 가지지 않아도 되는 어마어마한 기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조금 집중하셔서 짧은 한 20분, 30분 그 안에 이 사업에 대해서 들어보시고요. 오늘 여기에 초대해 주신 분과 상담을 해보시면 정말 좋은 엄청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다음 화면 보시면요. GPS는 대한민국에서 2020년 2월에 오픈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미국과 일본 3개국에 진출되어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고요. 저처럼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분들이 벌써 4만 명이 넘고요. 한 해 동안 매출이 200억 이상의 매출을 달성한 회사입니다. 여기는 서울 본사의 모습이고요. 다음 화면을 보시면요. 이 회사가 한국에서 3개국으로 넓히면서 200억이라는 매출을 뭘로 만들었냐면요. 하드웨어에 대해서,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다음 좀 넘겨주시면요. 취급하는 아이템입니다. 이 회사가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미래를 준비하길래 기회라고 할까? 저희는 지금 모든 평면인 화면이 기술의 발달로 입체의 공간인 3D로 넘어가고 있고요. 뉴스나 TV를 보시면 언제나 메타버스, 메타버스 얘기를 하거든요. 그 메타버스 세상으로 넘어가려고 하면 기술의 발전에 의한 하드웨어가 바뀔 겁니다. 저희가 이 하드웨어라는 디바이스들이 삐삐로부터 통신의 수단이 아니요, 집전화로부터 전화가 없었던 시절도 있었죠. 그리고 들고 다닐 수 있는 휴대하는 전화로 바뀌었고요. 그 전화가 정말 스마트해져서 전화만 하는 게 아니라 얼굴도 볼 수 있고 사진도 찍을 수 있고 그런 화면도 볼 수 있는 걸로 스마트하게 진화했고요. 그 진화가 더 빨라져서 이제는 그 폰으로부터 모든 걸 할 수 있는 포노사피엔스 시대를 맞이해서요. 6살 배기 꼬맹이도 폰을 보고 있고요. 80대 어르신들도 이 스마트폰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이 폰을 통해서 우리는 어플리케이션 시장을 연결했고요. 거기서 구매는 물론이고요. 즐길거리, 놀거리 모든 것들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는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이 아니라 착용하고 있는 웨어러블 시장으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 하드웨어 시장이 바뀌면서 삼성이라는 초일류 기업이, 애플이라는 초일류 기업이 생겼고요. 어마어마한 수입을 만들어내는 굉장한 부를 만들었습니다. 이 기회, 여러분들이 지금 아마 삼성폰을, 애플폰을 쓰고 계실 겁니다. 100%. 그런데요, 그걸 하나 내가 구매해서 쓰고 있다고 해서 그 하드웨어 시장의 기회를 가질 수는 없잖아요. 근데 저희 GPS 플랫폼은 내가 이 앞으로 올 VR glass라는 최초의 글라스 시장, 웨어러블 시장을 내가 하나 구매해서 사용한다라면 그 하드웨어 시장이 연결되는 우리들이 만들어낸, 소비자가 만들어낸 그 모든 수입들을 공유할 수 있는 사업의 권한을 가집니다. 다음은요, 그 하드웨어가 바뀌면서 컨텐츠들이 바뀌었어요. 그 컨텐츠들을 통해서 구매했던 모든 것들, 저희가 유튜브를 보고요, 페이스북을 하고요, 인스타그램을 하고요, 뭐 많은 활동들을 하죠. 쿠팡에서 쇼핑도 하죠. 근데 그 모든 것들, 영화를 보고 넷플릭스로, 지금 뭐 오징어 게임 난리 났잖아요. 그런 많은 구독을 통해서 넷플릭스가 엄청난 돈을 벌고 있고요. 페이스북으로, 인스타그램으로, 저는 여기 들어오기 전에 방금 전까지도 제 친구들과 소통했거든요. 그 소통을 통해서 벌었던 페이스북이 번 어마어마한 돈, 그 모든 것들이 내가 고객이어서 소비자로 사용만 한다라면 사업권을 가질 수 있는 컨텐츠 시장을 저희가 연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commerce 시장인데요. commerce 시장에서 쿠팡에서, 홈쇼핑에서, 11번가에서, 옥션에서 그렇게 사용했던, 구매했던 방식들을요. 내가 앞으로 올 3D glass를 쓰고 구매만 한다고 해도, 내가 스마트폰에서 구매만 한다고 해도 고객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큰 시장에, 어마어마한 시장에 수입을 가질 수 있는 사업의 권한을 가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드웨어, 그 하드웨어를 통한 컨텐츠, 컨텐츠를 사용하면서 쇼핑을 하는 commerce까지 이 세 가지가 저희 아이템입니다. 다음 보시면요. 정말 이 놀라운 아이템들을 연결하는 디바이스가 5G 기술로 VR 헤드셋으로 옮겨왔죠. 근데 그 무겁고 컸던 헤드셋을 통해서 저희는 엄청난 경험을 하게 됐어요. 그 또 무겁고 불편했던 시장, 어지러웠고요. 멀미가 약간 있었거든요. 답답했고요. 쓰고 있으면 누가 옆에서 쥐어박아도 몰라요. 그런데도 그 시장이 26조라는 거대한 시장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게 조금만 더 개선된다라면 개방감이 생기면서 가볍고 언제나 가지고 다닐 수 있고 그 멀미가 없고 그렇다라면 누구나 이제는 스마트폰이 아니라 스마트 VR을 갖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저희 2021년 올해에 이 스마트 글라스가 지금 next generation이라고 적혀있는 이 글라스가요. 선글라스만 끼면 그 VR의 3D 공간을 다 경험할 수 있는 시장으로 시작이 됐어요. 스타트. 그 스타트 기업과 저희가 다음 화면을 보시면요. 하드웨어 시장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몰레드 G라고 하고요. TCL이라는 대기업에서 넥스트 비전으로 스마트폰과 함께 글라스를 VR로 체험할 수 있는 90g밖에 안 하는 가벼운 화면이고요. 그 화면을 글라스로 이 조그마한 6인치 스크린을 140인치까지 확장시키고요. 그 140인치 화면이 아이맥스 영화관, VVIP, 그 영화관이 내 눈앞에 바로 펼쳐지는데요. 더군다나 micro OLED라는 정말 눈이 피곤하지 않는 선명한 그런 화면으로 저희가 접하게 됩니다. 다음 보시면 이 글라스가 저희 GPS와 독점 계약에서요. 이미 미국, 일본, 한국에 이렇게 모두 글라스를 쓰고 있죠. 여기 저도 있고요. 저와 아시는 분들이 다 계세요. 이걸 체험해 보시면요. 정말 early adopt. 누구보다 삐삐를 먼저 썼었고, 누구보다 먼저 도끼폰을 썼었고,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폰이 바뀔 때마다 썼었던 그분들. VR을 딱 쓰시면 와, 대박. 너무 선명한 화면과 너무 편안한 화질과 그리고 정말 가벼운 착용감과 360도를 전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신문물을 보시고는 모두 감동하죠. 그리고 이렇게 쓰시기만 하시면 나 그거 어디서 살 수 있으라고 묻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오직 GPS에서만 이 훌륭한 글라스 VR을 접할 수 있는 유일한 상품이라는 겁니다. 다음 보시면요. 이 글라스를 통해서 저희가 컨텐츠를 VR로라는 자회사와 함께 연결시켰고요. 3D 컨텐츠를 최초로 가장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저희 여기 보시면 누구나 알 수 있는 SBS, 그리고 누구나 알 수 있는 KT, 오쿤, 이러한 컨텐츠 기업들이요. 저희와 벌써 조인해서 VR를 통해서 3D 화면을 만들고 있어요. 다음 보시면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VR의 컨텐츠 중에요. 교육 컨텐츠입니다. 마스터 아카데미라고요. 이제는 학교에 가거나 학원을 가는 것보다는 인터넷으로 강의를 듣죠. 근데 그 인터넷 강의가 1인자들의 수업으로 1대1로 직접 3D로 경험할 수 있다라면 아마 모두 2D에서 3D로 넘어올 거라는 건 엄연한 사실이고요. 여기에 계신 사진들을 보시면요. 정말 그 분야의 1인자들입니다. 이연복 셰프님, 박찬호 뭐 박수여 선생님, 강수진 씨, 어마어마한 1인자들, 미국의 레스 브라운이라는 동기부여가까지요. 1300편, 아니요, 이제 1400편에 가까운 그러한 교육 컨텐츠들이 내가 원하기만 하면 바리스타가 됐건 소믈리에가 됐건 발레가 됐건 재즈가 됐건 댄스가 됐건 요가가 됐건 필라테스가 됐건 뭐든지 다 여기에 론칭돼 있거든요. 이미요. 그리고 VR 노래방까지 벌써 들어와 있고요. 아이들 키즈 프로그램까지 다 들어와 있습니다. 다음 보시면요. 저희가 이렇게 컨텐츠들을 교육에서부터 이제는 AI interaction 컨텐츠라고요. 배우는 기술, 음성 인식을 하고요. 언어를 바로 직접 인공지능과 함께 내가 어떤 발음을 하고 있고 무엇이 틀렸는가지 체크하는 교육 프로그램까지 우리가 준비하고 있고요. 다음 보시면요. 이 VR을 통해서 메타버스 속으로 내 삶의 모든 것들이, 내가 유니버스에서 생활했던 그 모든 것들이 메타버스까지 3D로 연결되거든요. 그럼 내 메타버스 세상에 내 아바타가 그 속에서 구매하고 친구를 만나는 모든 것들이요, 아이템으로 연결됩니다. 그게 내년에 저희가 출시하기 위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음 보시면요. 이 아바타 세상 속에서 내 폰으로 내가 클릭해서 교육을 들었다라면 내 아바타의 집에 이렇게 클릭해서 수료증이 붙어요. 이 교육을 마스터했다라고, 이 바리스타 수업을 끝냈다고, 이 소믈리에 수업을 이분은 한 분이라고. 너무 신기하죠? 다음 보시면요. 이렇게 360도로 들어가는 화면 속에서요. VR 게임까지 즐기는 거죠. 일상생활은 물론이고요. 생각해 보세요. 저희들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 PC방에 가요. 좋은 모니터를 보기 위해서요. 맞나요? 근데 그 좋은 모니터 정도가 아니라 입체로 아니면 140인치로 마이크로 OLED로 그 세상에서 게임도 한답니다. 그게 내년에 게임이 런칭된다면 VR로 입체로 140인치로 게임하고 싶겠죠. 그게 모두 저희의 고객이라는 거예요. 다음 보시면요. 저희 아이템이 얼마나 뜨거우냐면요. VR 게임은 물론이고요. 우리가 정통적인 방식으로 사용했던 commerce, 구매 방식을요. 모두 VR, AR, MR의 3D 방식으로 바뀔 수 있는 그 commerce를 제공한다는 겁니다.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에요. 백화점이 플랫폼이겠죠. 저는 부산 센텀에 삽니다. 그러면 신세계 백화점, 롯데백화점이 있어요. 그 백화점에 100가지도 넘는 브랜드들이 입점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가서 샤넬을 살 수도 있어요. 그렇죠? 제가 크리스찬 디올을 살 수도 있어요. 입생 로랑을 살 수도 있어요. 그 모든 걸 제가 구매하지만 돈은 어디서 버냐면 신세계 백화점이 벌어요. 어마어마한 매출이 일어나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GPS를 통해서 VR로 그 백화점을 가서 구경하고 쇼핑하고 구매를 해요.
근데 그 시장 자체가 내 것이라는 거예요. 제가 신세계에서 가서 장도 보고요. 커피도 마시고요. 사람도 만나고요. 빵도 사고요. 모든 걸 하거든요. 근데 그 큰 백화점의 매출에 1원도 손을 못 대요. 그냥 VIP로 조금 대우를 받죠. 뭐 커피를 공짜로 주기도 하죠. 그렇지만 저희 GPS 플랫폼에서는요. 그 모든 쇼핑에 대해서 그 시장의 권한을 내가 갖습니다. 정말 멋진 거죠. 다음 보시면요. 이러한 구매 방식의 변화는 VR 때문에 생기고요. 저희 G 플랫폼은 device 시장, 아까 얘기했죠. 하드웨어, VR에 대한 모든 건요. 그리고 home curation, 집에서 쓰고 있는 모든 것들요. 그리고 food curation, 나의 먹거리들요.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신세계에 가서 빵도 사고 커피도 사 먹고 장도 보고 옷도 사고 영화도 보고 모든 걸 하거든요. 사람도 만나고요. 그 모든 일상생활이 G 플랫폼을 통해서 진행될 겁니다. 내 삶 그대로요. 이 플랫폼 안에 백화점, 모든 브랜드들이 들어와 있죠. 샤넬이, 뭐 크리스찬 디오리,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몰레드지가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피코라는 device도 들어왔었고요. VR로라는 컨텐츠 회사를 통해서 SBS도 KT도 들어와 있고요. 금영 노래방도 들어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대기업, 초일류 기업, 삼성과 LG도 이미 들어와 있고요. 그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모바일 시장, 렌탈 시장까지. 여기 가장 중요한 하나의 아이템을 소개하자면요. 저는 물론 뷰티 쪽 화장품도 너무 좋고요. 샴푸도 저는 탈모를 다 나을 정도로 머리가 났거든요. 여기 있는 제품을 통해서. 저희 백화점이니까 저는 여기서 구매를 합니다. 근데 몰레드 G라는 이 특별한 브랜드는 저희밖에 없어요. 정말 대박이거든요. 비교 불가의 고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 여기 중간에 있는 에어로사이드입니다. 제가 오늘 코로나 2차 접종을 했습니다. 드디어. 그리고 이제 14일이 지나면 아마 어쩌면 비행기를 타고 미국도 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코로나가요, 변이종이 계속 나오죠. 또 변이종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는 숨을 쉬어도 폐가 상하는 초미세먼지와 황사 속에 있어요. 오염물질이 너무 많죠. 그런데 최초로 우리나라의 모든 공기청정 살균 제품들을 전수조사했는데요. 딱 하나 정말 99% 이상 공기를 살균하는 건 물론이고요. 청정하게 하고요. 탈취도 하고요. 그러한 device가 나왔어요. 에어 가디언이라는 건데요. 공기를 지켜내는 거죠. 모든 불순물들을요, 에어 가디언에 통과시키는 순간 H2O, CO2, C 이렇게 공기로 완전히 없애버려요.
글러는 게 아니라 살균 정화를요, 10단계로 깨끗이 하거든요. 이 상품 정말 대박인데요. 어디에서도 저희와 같이 좋은 가격으로 만날 수가 없어요. 렌탈도 되거든요. 꼭 관심 가져보시고요. 다음 보시면요. 이 플랫폼의 모든 일상생활이 내 것이 된다는 겁니다. 왜? 저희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회사거든요. 네트워킹 할 거예요. 페이스북처럼요. 카카오톡처럼요. 친구 몇 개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럼 그 친구들이 모두 저처럼 일상생활을 하겠죠? 3D로요. 그 모든 일상생활한 그 친구들의 모든 일상생활의 지출이 저희 GPS 플랫폼에서 매출로 인정된다는 겁니다. 얼마나 어마어마한 매출이 일어날까요? 상상 불가합니다. 아마 부산의 해운대에 이 조그마한 센텀에 신세계 백화점 하나에서 일어나는 매출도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전 세계로 원섭으로 미국도 일본도 연결 다 시킬 겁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다음 보시면요. 이 마케팅을 통해서 사람들이 연결됐고 본인의 폰으로 본인의 디바이스 글라스로 뭘 하든 간에 컨텐츠 commerce가 연결만 되면 쇼핑을 해도. 다음 보시면요. 화면을 계속 빠르게 넘기시면 어떻게 되는지 이제 느껴질 거예요. 저희가 갖고 있는 자회사인 VRLU라는 어플리케이션으로 이렇게 뭐든지 클릭하면요. 내 걸로 디바이스를 구매해도, 그죠? 구매한 그것이 내게 되죠. 그리고 매출이 됩니다. 다음 보시면요. 이렇게 컨텐츠 commerce가 social commerce까지 연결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그룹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하거든요. 핵인싸, 중국의 왕홍, 수초 만에 수백억의 매출을 일으키는 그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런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 아니죠. 근데 저희는 네트워킹 합니다. 그래서 저가 두세 명의 친구가 있다면 그분도 두세 명의 친구에 영향을 미치고요. 또 두세 명이, 두세 명이, 두세 명이 전부 연결돼서요. 이러한 social commerce까지 제가 해시태그를 걸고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그램에 올려놓잖아요. 그걸 연결해서 클릭한다면 그 모든 친구들이 연결된 commerce의 시장이 우리의 바구니에 담깁니다. 다음 보시면요. 이렇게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그룹으로 해서 메타버스와 유니버스를 연결시켜요. 그러면 저는 메타버스의 제페토에서 제가 뭉칩니다. 춤을 추거든요. 엄청 잘 춰요. 그리고 이번에 힙한 이런 보라색 슈트를 하나 또 샀어요. 그렇게 그 모든 것들이요, 내 아바타에 이렇게 연결돼요. 그럼 제 아바타에서 저거 입었네, 이쁘네, 친구가 연결될 겁니다. 저기 보니까 아바타, 그 메타버스에 제 공기 살균기를 쓰네, 뭘까? 그 모든 것들을 클릭해도요, 내가 먹고 쓰고 바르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연결되거든요. 다음 보시면요. 일상생활이 사업으로 돼서요, 그 모든 것들이 연결돼서 그 어마어마한 매출들을 수입으로 바꿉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보상을 10가지를 중복해서 줍니다. 중복해서 줍니다. 하나가 내가 속해 있으면 하나를 받아요. 내가 이게 두 개에 해당되면 두 개를 중복해서 받아요. 내가 8가지에 해당되면 8가지를 중복해서 줘요. 어떻게?
내가 그냥 고객이잖아요. 내가 사이트를 가졌잖아요. 제가 샴푸를 쓰죠. 제가 화장품을 썼어요. 그러면 당연히 매출로 연결된다고 했죠. 수입을 받습니다. 정말 멋있죠. 근데요, 두 번째 수입은요, 내가 그렇게 해서 나만 쓴 게 아니에요. 제가 아시는 이모님이요, 제 머리 보고 샴푸 사셨어요. 제가 아시는 대표님도요, 회사에 공기살균기 넣었어요. 그럼 제가 고객을 만들었죠. 어머, 대박. 그분이 사신 거에 대해서도요, 저에게 캡 보너스라고 보너스를 또 지급해 준대요. 와, 저는 소개 많이 하고 싶어요. 세 번째는요, 정말 이게 대단해요. 저는 그렇게 두 분밖에 소개를 못했는데요. 그 두 분이 10분을 소개했어요. 그분들이요, A도 사고 B도 사고 삼성에 뭐 렌탈도 하고 했어요. VR 글라스도 샀어요. 그 10분의 수입도, 매출도. 그 10분들이요, 서너 분씩 소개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한 50분이 생겼어요. 저는 두 분밖에 소개 못했거든요. 근데 그 50명이 누구는 과자를 사 먹었을 거고, 누구는 영양제를 사 먹었을 거고, 누구는 옷을 샀을 거고, 그죠? 누구는 모자를 샀을 거고. 그 매출이, 그들이 그렇게 뭘 샀대요. 그게 다 제 매출이래요. 그걸 그룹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통해서 세 번째 수입을 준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네 번째는요, 내가 직접 연결한 사람들에 대한 수입. 내가 직접 연결한 사람들이 그래서 그 그룹에서 이 GIM 보너스를 받았대요. 그러면 회사로부터 저는 그분이 받은 보너스에 대해서 또 보상을 중복해서 받는데요. <gasps> 많이 소개하면 좋겠죠. 다섯 번째, 그리고 플랫폼 속에서 우리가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공유 보너스는 물론이고요. 더 상세히 다음 차트에 보시면요. 정말 중요한 핵심입니다. 다음 화면에서요. 여기 보시면 쭉 레벨이 있죠. 저희는 월급도 줍니다. 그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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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급도 나옵니다. 보너스는요. 우리 그룹에서 나온 건 주급으로 받거든요. 근데 이 월급과 주급이 이 레벨대로 정해져요. 저희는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그룹으로 합니다. 나는 둘밖에 소개 안 했는데 그들이 소매한 50명, 100명, 5,000명, 10,000명 모든 걸 제 걸로 200K까지 연결합니다. 그러면 월급이 정해져요. 매월. 그분들이 소모하는 사이즈만큼요. 작게는 25만 원부터 최고는 2억까지 공유합니다. 대단하죠. 이 월급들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둘, 셋만 연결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룹이 될 거거든요. 다음 보시면요. 이 월급들을 받는 것에서 기준으로 해서요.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보너스가 추가로 주어지거든요. 근데 제가 주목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인플루언서 5,000이라는 겁니다. 5,000은요. 5만 점의 점수를 갖고 있는 건데요. 정말 쉬운 것이 그냥 VR glass 사는 사람들을요. 팀에 한 10분, 10분씩 소개하면 돼요. 내가 다 10분 해야 되는 거 아니고요. 제가 한 분 했는데 누군가가 9분. 내가 두 분 했는데 누군가가 8분. 그 8분도요. 본인이 한 명 했는데 3명. 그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만 가면요. 벌써 월급이 500만 원 정도. 5만 점이니까 그런 분들이 10분 계시면 되는 거죠. 5천 점을 만들 수 있는, 그 10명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10분 정도 계시면 월급이 500이고요. 보너스가 200이고요. 추가로 나오는 8가지가 있겠죠. 그러면 약 1,000만 원 정도. 연봉 1억이 됩니다. 연봉 1억 참 쉽죠. 도전해 보시면 좋겠고요. 다음 보시면요. 보상 중에서 정말 가슴 뛰고 행복한 보상인데요. 레벨이 올라가고 사이즈가 커져서 월급이 아까 말했듯이 뭐 25만 원부터 2억이 됐어요. 주급이요. 조금 조금 만들어져서 최대치 주 1억까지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월 7, 8억이라는 돈을 벌 수 있는데요. 매월 7, 8억을 번다는 건 아마 전 세계에서도 1% 안에 들어갈 만큼 큰 수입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니, 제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실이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자꾸 자꾸 커질 때마다요. 그거의 공로를 회사가 추가로 보너스를 준대요. 첫 번째 레벨은 1000이 되면 INF 1000이라는 직급이 되면 통과되고요. 두 번째 레벨은 INF 5000이라는 게 되면 통과되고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차례의 추가 보너스를 52억 1100만 원을 지급합니다. 팀이 빨리 늘어나면 좋겠죠? 모두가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다음 보시면요. 이렇게 10가지의 중복되는 수입을 중에 하나가 정말 행복한 여행입니다. Retreat. 정말 럭셔리하고 편안한 여행을 갈 수 있어요. INF 1000. 요 사이즈만 가도 벌써 여행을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행 너무 좋죠. 추가로 매년 여행을 보내준다는 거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다음 보시면요. 이렇게 행복하게 모든 수입들을 10가지로 중복해서 받는데 내가 사업을 시작하려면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VR이 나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컨텐츠도 보고요. 그렇게 VR 세상이 정말 좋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VR로와 디바이스를 선택하시면 돼요. 199만 8천 원. 이걸로 시작하시면요. 그냥 VR을 쓰고 즐기는 모든 것들이 수입으로 연결됩니다. 정말 대단하죠. 근데 나는 아직 VR은 뭐 아직 뭐 품 바꾸기도 그렇고 좀 그래. 그런데 나는 이커머스에 있는 거 써보고 싶어. 그러면 할인된 가격으로요. 99만 9천 원에 핫한 제품, 정말 굉장히 후기가 좋은 것들을 다 경험해 보실 수 있어요. 세 번째, 나는 정말 큰 사업이고 앞으로 2억까지 내가 빠르게 갈 거고 주급 1억까지 갈 거고 저 52억이 될 거야. 그렇더라면 나는 정말 연결시키는 이 플랫폼을 경험해보고 이 친구는 A가 좋겠어, 이 친구는 B가 좋겠어 다 소개할 수 있게끔 나는 버추얼 플러스 키트를 하겠어. 그러면 296만 8만 8천 원으로 VR도 VR로 컨텐츠도 그리고 commerce도 세 가지를 다 준비해서 출발할 수 있습니다. 지금 초대하신 분께 의논하셔서 스타트 하시면 되고요. 다음 보시면요. 이렇게 스타트해서 우리가 앞으로 정말 큰 미래 시간을 가질 때 VR로 컨텐츠를 내가 선택하는 거 일주일간, 7일간은 스타트 하시는 분께는요, VRLU를 33% 구매를 할인해 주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시작하고 VRLU 컨텐츠 난 경험해 보고 싶어. 그러면 이 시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그 다음 주 돼서 너무 아까워 이러시는 분들 많아서 안내해 드립니다. 다음 보시면요. VRLU 컨텐츠, VRLU 그리고 device, 그리고 commerce 이 시장을요. 저희가 micro OLED라는 세계 최초 첫 번째인 VR glass 하나밖에 없는 그 device 시장을 저희가 독점으로 갖고 있는 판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world first 또 첫 번째는요. VR AR의 education 컨텐츠, commerce 플랫폼을 갖고 있습니다. 교육 컨텐츠를 세계 최초 유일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commerce를 VR로 연결하는 구매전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갖고 있는 첫 번째 회사입니다. 그리고 world first 또 하나 더 있습니다. VR 기술을 베이스로 해서요. 그룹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마케팅 회사라는 겁니다. 이 세 가지의 첫 번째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시간이고요. 정말 너무 축하드리고 오늘 초대하신 분께 감사하다고 맛있는 식사 대접하시면서 나 어떻게 시작하면 좋으냐고 물어보신다면 정말 심플하고 정말 간단하게 어떤 리스크도 없이 최초로 일어나는 이 시장들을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ABC, 나는 그냥 고객으로 그냥 하나 구매해볼게. 오케이, 괜찮습니다. 두 번째, 나는 그냥 side money를 만들고 싶어. 부수입으로 한 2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들어오면 너무 좋겠어. 너무 좋습니다. 나는 정말 big business로 이 5G의 메타버스 시장, 시장 사이즈가요. 여태까지 살아왔던 우리들이 지내왔던 시장과 비교할 수 없는 크기라고 합니다. 그 크기의 시장에 기득권을 나는 가져보겠다. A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GPS를 통해서 꿈이 현실이 되고요. 삶이 예술이 되는 그런 여러분들을 되시기를 바라고요. 너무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